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봉화에 위치한 농장 저희 한번 자돈 체중 측정하러 들어와 봤는데요. 우선 체중 측정하기 전에 사장님 간단한 소개 한번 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경북 봉화에서 돼지 키우는 남기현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, <laughs> 사장님. 오늘 좀 체중 측정하러 저희가 들어와 봤는데요. 보통 한 70일 때 자돈 체중을 어느 정도 좀 가져가고 계시다고 생각하셨나요?
글쎄요, 뭐 오늘 한번 달아보세요. 뭐 저 생각하고 또 쭉 틀리니까. 뭐 보통 한 뭐 70일령이 한 30kg 뭐 이라던데 뭐 우리는 그 정도 나올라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. 한테.
오늘 그러면 저울로 한번 사장님과 같이 들어가서 자돈 한번 체중 측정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체중을 측정할 자돈들입니다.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돼지들은 42일령 자돈들이고요. 40kg 이후부터 돼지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살을 찌우기 위해서 그 전에 충분한 배꼽을 키우고 내장과 골격을 발달시켜줘야 하는데요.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돼지들은 저희 사료 특징을 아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. 체형이 길고 배꼬리가 튀어나와 보이는 게 정말 보기가 좋습니다.
체중 측정하기 전에 이제 사람 체중 먼저 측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0점을 좀 잡고요. 74.3kg,
4.
74.4kg로 계산하겠습니다. 사장님, 그 돼지 뽑아주시면, 예, 제가 들고 측정하겠습니다.
되지 않고 91.6, 91.6kg.
우선 이거 이쪽으로 넘길게요. 헷갈리면 안 되니까. 저 달아도 나갈 데 없어요.
돼지 안구 91, 91kg.
네, 5마리까지 되겠습니다.
아이고, 좀 무겁다. 돼지 안구 90, 90.7. 돼지 안구 90, 92, 92kg.
마지막이요.
91.7.
예, 고생하셨습니다, 사장님. 네. 오늘 이렇게 좀 편하게 앉아가지고 골방 토크처럼 사장님이랑 좀 편하게 인터뷰 좀 하면서 대화 좀 한번 해보려 하는데요. 오늘 좀 체중 이렇게 좀 달아봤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오신 것 같으세요?
예, 지금 뭐 눈으로 본 것보다 체중이 많이 나왔어. 아주 기분 좋고 만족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사장님, 저희 AT 사료를 어떻게 처음 찾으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예, 뭐, 여러 회사 사료를 써봤는데, 첫째는 우리 농장은 그 설사, 이제 설사를 많이 하고, 또 설사하니까 이제 또 위축되고 그렇잖아요.
네.
또 위축된 거는 뭐 제대로 또 자라지도 않고. 그래, 고민 중에 그 AT 사료가 좋다 그래서, 그래서 이 지역은 뭐 그 영업 활동도 안 하고 또 지역 부장도 없잖아요.
네.
뭐 또 AT 사료는 뭐 또 대리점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본사에 제가 인터넷 쳐서 본사에 직접 전화를 해서 <laughs> 봉화에 어느 농장이다. 그래서 자동사를 좀 쓰고 싶은데 좀 공급해 줄 수 없나 이렇게 직접 전화를 하니까 그 회사에서 그 이제 용달차로 그래서 이제 배송해 줘서 그래서 쓰게 됐어요.
네. 네.
예.
용달로까지 이렇게 처음에는 갖다 쓰셨던 거네요.
예, 예. 그 용달 쓴다는 이제 이직 이제 사료 다른 농가에서 쓰는 데가 없으니까 이제 그 이제 개별 용달을 회사에서 그 이제 그 의뢰를 해서 그 농장에 직접 수송을 해 주더라고요.
예, 예.
그래서 제가 쓰게 됐죠.
예.
예.
설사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다고 좀 알고 있는데요.
예.
그때 저희 사료로 교체를 하셨을 때 바로 좀 개선이 많이 되셨었나요?
예, 뭐 쓰고 난 뒤에 이제 뭐 그 설사도 많이 줄었고 또 설사가 없으니까 뭐 또 체중도 잘 나오고 뭐 그래서 만족하게 됐죠.
예.
그래서 뭐 꾸준하게 썼지요.
사장님, 최근에 저희가 이제 올해 피크라는 제품이 좀 출시가 됐어요.
예, 예.
그 전에는 이제 3호를 먹이고 바로 젖먹이로 넘기시는 시스템이었잖아요.
예, 예.
이제 지금 피크를 중간에 접목을 해보고 나서 어떤 좀 출하량에 대한 큰 변화가 체감을 하시고 계시나요?
예, 처음에 이제 피크 안 나올 때는 저희 농장은 그 이제 교체기에 사무하고 젖먹이하고 이제 이렇게 배합해서 이렇게 이제 넘어갔는데 피크하고는 이제 배합 안 하고 사무 지나고 바로 피크를 부어주거든요.
예. 예, 예.
그러니까 뭐 일단 번거롭지 않아 좋고 또 전반적으로 그 막 정치하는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뭐 그 피크 사료가 참 잘 나온 것 같아요. 만족하고 있어요.
예. 직접 눈으로 보는 것보다 저울로 재는 게 가장 확실하잖아요.
그렇죠. 예, 뭐 오늘도 우리가 뭐 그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체중이 좀 더 나왔잖아요.
예.
네.
그래서 보니까 그게 뭐 실제 눈하고 또 실제 저 체중 재는 거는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
예.
예.
저울로 직접 재니까 체중에 대한 확신도 쓰고 사료 품질에 대한 부분도 바로 검증이 될 수 있었던 거고.
예, 예. 그렇죠. 직접 뭐 눈으로 그는 확인 가능하는 거니까.
예.
그러니까 뭐 오늘 좀 전반적으로 만족하고 기분이 좋습니다. 저는. <laughs>
자돈 사료를 한 1년 정도 쓰시다가 만족을 하시니까 이제 구간 확대를 하셔가지고 전 구간으로 전량 이제 전 구간 AT 사료를 쓰시고, 또 저희가 영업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내가 사료를 만족한다고 해서 다른 농장에 사료를 소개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.
예. 예. 예, 예. 예.
남다른 게 확신이 있으셨기 때문에 좀 소개를 좀 해주셨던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가장 이렇게 메리트가 있었습니까?
그럼요. 그게 뭐 자돈사료 같은 거는 뭐 참 자돈사료는 뭐 잘 먹고 설사 안 하고 잘 크면 되거든요.
예.
근데 그 세 가지가 다 만족 저는 했기 때문에 우리 이제 회원 농가에 권했고, 회원 농가도 직접 뭐 그 사양 실험 해보니까 저 말이 맞으니까 또 교체를 했고, 그래서 우리 회원 농가들도 다 그 만족하고 있어요. AT 사료에서.
예.
그리고 또 뭐 일부 농가는 또 저 일괄 사육으로 다 또 넘어갔잖아요, 저처럼.
예.
그러니까 사료에 대해 신뢰가 있으니까 뭐 다 그렇게 변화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. 예.
예. 선생님, 이제 AT 사료에 대해서 좀 바라는 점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뭐 바라는 것보다도 뭐 항상 그 우리가 그 처음처럼 그런 참 꾸준한 신뢰 관계가 뭐 형성되면 안 좋겠나, 뭐 그런 바람입니다.
예.
예.
지금과 같은 그 고품질 사료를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달라는 말씀으로 좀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, 예, 예.
<laughs> 네. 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하고요. 그 봉화에 위치한 세연농장 남기현 사장님과 인터뷰를 했습니다. 사장님, 마지막으로 저희 농장 구호 한번 외치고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가 네.
예, 예, 그래요.
세연농장 하면 화이팅 한번 하시죠.
예.
세연농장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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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했어요.
감사합니다.